안녕하십니까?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2차 김장 지원사업에 선정되신 선정단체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정단체 여러분의 원활한 교부 신청 및 사업 진행을 위해 온라인 교육을 준비하였으니 숙지하여 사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 후 교육 수료 퀴즈 및 만족도 조사를 반드시 응시하셔야 교육 수료하신 것으로 인정되며 보내드린 문자 또는 이메일을 꼭 확인하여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수료 퀴즈는 70점 이상 교육 수료한 것으로 인정되오니 집중하여 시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추진 안내서를 보면서 교육을 들으면 더욱 이해가 빠르오니 추진 안내서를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2차 김장 지원사업 교부신청서 및 결과보고 안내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2022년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2차 김장지원사업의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이 진행되며 교부서류 제출 및 사업 운영기간, 최종 정산보고서 제출일은 반드시 준수하셔야 합니다. 교부서류는 10월 20일까지 제출하셔야 하며 보조금이 교부되는 날부터 11월 한 달간 활동을 진행하시게 됩니다. 단체는 11월 30일까지 활동을 종료하고 최종 결과 보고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제출한 최종 결과 보고서를 심의위원회의 심사로 최종 평가 과정을 거치게 되며 결과 안내를 통해 지원 사업은 완료됩니다. 교부 신청 제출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교부 신청서는 이메일과 등기 우편 두 가지 동시 제출하셔야 하며 양식은 이메일 및 우편으로 발송되어질 예정입니다. 추진 안내서와 함께 약정서, 청렴 이행 서약서 등 우편 발송하였으니 받아보시고 작성하여 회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분실의 위험이 있으므로 등기 우편으로 발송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메일 제출하실 때는 예시와 같이 제목과 첨부 파일에 반드시 단체명을 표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교부 신청서 작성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교부 신청 제출 서류로는 1. 교부 신청서, 2. 단체 통장 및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 사본, 3. 이행보증보험, 4. 국세, 지방세 납세 증명서, 5. 약정서, 6. 청렴이행 서약서, 7. 지출서약서 이상의 7가지 서류가 있습니다. 우편 및 이메일 두 가지 모두 제출이 필수이오니 이 점 유의하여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부 신청서는 보조금이 지급되기 전 확정된 계획을 제출하는 것입니다.
교부 신청서를 제출하여 교부금을 수령한 이후에는 담당자와 상의 없이 예산을 변경하여 진행하실 수 없으니 시장 상황 등을 고려하여 최종 예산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단체명과 사업명이 신청된 사업 내용과 동일하게 작성하셔야 하며 변경은 불가합니다. 확정된 보조금과 자부담, 그리고 지원받을 통장 계좌번호는 정확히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통장의 예금주명은 단체명으로 발급받으시길 바라며 단체명으로 발급 불가능할 경우 대표자명으로 발급하시고 부기명을 단체명으로 표기하시기 바랍니다. 작성일, 단체명과 대표자, 단체 직인 등 빠짐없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계획서는 운영하고자 하는 사업에 대해 구체적인 계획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사업계획서와 동일하게 작성하시면 되며 변경사항 있을 시 반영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명과 사업명이 신청서와 동일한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정산보고서는 사업이 종료된 후 10일 이내에 제출하셔야 하며 모든 단체는 11월 30일까지 최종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11월 26일 사업이 끝나셨다면 11월 30일까지 결과 보고서를 제출하셔야 합니다. 정산 제출일 작성 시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계획 인원은 예상되는 대상자 인원수와 봉사자 인원수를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 추천기관은 필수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행정복지센터, 시청, 구청, 도청 등 지역사회 공공기관 및 사회복지기관, 노인복지관, 장애인복지관 등 소외계층을 관리하는 공인된 시설에서만 추천이 가능합니다. 봉사단체가 자체적으로 선정한 대상자나 교회 등 종교단체, 노인 또는 장애인 장기요양 입소시설이나 주간, 단기보호 이용시설 같은 민간복지시설은 대상자 추천기관으로 인정이 불가하오니 이 점 필히 유의하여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추진 계획은 세부 프로그램에 대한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작성하셔야 합니다. 각 프로그램별 일시, 장소, 활동 내용, 대상자와 봉사자 인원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기대 효과는 활동을 통한 지역 변화 및 대상자의 변화, 영향력 등의 내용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예시를 참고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산 지출 계획을 작성하실 땐 김장 관련 사업비만 편성이 가능합니다. 총 사업비는 보조금 자부담 합산 금액을 작성해 주시고 자부담은 보조금의 2% 이상을 반드시 편성하여야 합니다. 인건비는 지출이 불가하며 1인 기준 식비는 8,000원, 간식비는 3,000원 편성 가능합니다. 식비는 하루 4시간 이상 봉사를 진행한 경우에만 지급 가능합니다. 이행보증보험가입비 15,000원은 자부담에서 필수로 편성하셔야 합니다.
이행보증 보험료는 교부금 입금 전 자부담에서 지출 가능하며 이행보증 보험료에 한하여 계좌이체 및 현금 인출 가능합니다. 공인인증서 수수료는 지출 불가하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예시와 같이 동일 항목의 분할 편성은 불가하오니 참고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차 김장지원 사업은 계좌이체 불가하며 카드 결제만 가능한 점과 물품 구입 시 경기도 내 업체만 이용 가능한 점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 발급 및 통장 사본 제출은 필수입니다. 본 2차 지원 사업은 계좌이체가 불가능합니다. 카드 결제만 가능하며 카드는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발급은 농협은행에서만 가능하며 단체용과 개인용의 카드 이미지가 다르오니 발급 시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체명 통장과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를 가지고 있으신 단체는 신규 발급받지 않고 기존 통장과 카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통장 잔액은 0원이어야 하며 타 사업과 혼용하여 사용하실 수 없고 지원사업 전용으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신규 카드 발급은 1주에서 2주 정도의 기간이 소요되므로 가급적 빠른 시일 내 발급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통장은 단체명 또는 대표자명으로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자부담 입금 내역을 제출하실 땐 통장 잔액이 0원인지 확인 후 자부담을 입금하시기 바랍니다. 타 사업과 통장 혼용 사용 불가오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와 통장 미발급 시 교부 불가오니 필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좌번호와 단체명이 있는 앞페이지와 자부담 입금 내역이 있는 통장면의 복사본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복사가 어려우시다면 핸드폰 사진으로 해당 면을 찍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이행보증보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행보증보험은 SGI 서울보증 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가입하시거나 SGI 서울보증 지점으로 직접 방문하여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온라인으로 가입하실 경우 공인인증서가 필요하며 지점을 방문하여 가입하실 경우 대표전화로 사전 문의 후 필요 서류를 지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선정단체 통지서, 사업계획서, 고유번호증 사본, 단체 직인, 대표 신분증 등이 필요합니다. 보험계약자는 단체명 또는 대표자명으로 가입되어야 하며 피보험자는 사단법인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입니다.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고유 번호를 확인하시고 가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보험기간은 2022년 11월 1일부터 2023년 2월 28일까지이며 보험 가입 금액은 반드시 확정된 사업비로 가입을 진행해 주셔야 합니다. 가입 금액은 보조금과 자부담을 합한 총 사업비이며 금액을 확인하여 가입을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보조금 600만 원, 자부담 12만 원일 경우 보험 가입 금액은 612만 원이 됩니다. 이행보증보험 가입비는 교부금이 입금되기 전 결제 진행해야 하므로 단체에서 비용 부담하시고 교부 이후 자부담 사업비에서 이행보증보험비를 출금하시면 됩니다. 지점 등 자세한 안내는 추진 안내서 이행보증보험 부분을 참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세 납세 증명서는 세무서 또는 홈택스를 통해 발급이 가능하며 지방세 납세 증명서는 행정복지센터, 위택스, 민원24에서 발급이 가능하오니 참고하여 발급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세 증명서와 지방세 증명서는 두 가지 모두 단체명으로 발급받으시길 바랍니다. 만약 증명서 발급이 어려울 경우 경기도 자원봉사센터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약정서는 수기로 작성하셔야 합니다. 총 사업비를 작성하실 땐 보조금과 자부담을 합한 총 금액을 작성해 주시고 직인에 반드시 첨부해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사사업으로 중복 지원을 받고 있을 경우 환수 조치될 수 있으니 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청렴 사용 서약서는 대표자 및 실무자 서명을 필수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출 서약서는 대표자 서명과 단체 직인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약정서와 청렴 사용 서약서, 지출 서약서는 내용을 자세하게 읽어보신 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성 후 약정서, 청렴 사용 서약서, 지출 서약서는 반드시 원본으로 우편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교부 신청서 작성 전 추진 안내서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작성 중 궁금한 사항은 사전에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 논의 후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운영 유의사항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2차 김장사업은 계좌이체가 불가하며 모든 지출은 카드 결제만 가능합니다. 교부 신청 접수 시 경기도 보조금 결제 전용 체크카드 발급 및 사본 제출은 필수입니다. 카드 미발급 시엔 교부가 불가하오니 이 점 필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출 시 포인트 적립은 절대 불가합니다. 이마트, 농협 하나로, 식자재마트 등 대형마트 이용 시 적립 포인트 또는 회원제로 운영되는 곳은 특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회원분들과 공유하여 적립되는 일이 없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내 업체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타 지역 업체를 이용해야 하는 사유가 발생할 경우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에 사전 문의하셔야 합니다. 현수막을 제작하실 땐 반드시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지원사업 문구를 표기해 주셔야 하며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후원 표기는 불가능합니다. 적립금, 예금이자, 캐시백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앞에서 강조한 대로 포인트 적립은 불가합니다. 적립 시 평가 점수에 반영되오니 반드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예금이자 사용은 불가합니다. 발생한 예금이자는 최종 결과 보고 이후 반납해야 하오니 예금이자까지 지출하지 않도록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캐시백, 체크 할인 등으로 통장에 발생한 수익금은 사업 내용으로 지출 가능합니다. 다만 미사용 시 최종 결과 보고 이후 반납 안내를 통해 반납하게 됩니다. 결과보고서 작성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단체명과 사업명을 정확하게 작성해 주시고 사업기간은 교부일부터 활동 최종일까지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참여 현황은 봉사자, 대상자의 최종 누적 인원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보조금과 자부담, 그리고 잔액, 이자를 구분하여 작성해야 하며 잔액과 이자의 합산이 통장 최종 잔액과 일치해야 합니다. 교부액에는 교부신청서 승인 예산 금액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변경 신청을 하셨다면 변경 승인 금액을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출일자와 단체명, 대표자, 단체 직인 등 빠짐없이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 필요성은 초기 제출하신 사업계획서 내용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사업 실적은 활동 횟수를, 참여 현황은 누적 인원수를 작성하시면 되며 계획과 실시를 구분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계획은 신청 시 제출한 사업계획서의 횟수와 인원수를 적어주시고 실시에는 실제로 운영한 실적을 작성하시기 바랍니다. 사업의 성과에는 사업을 통한 성과와 단체 회원 및 외부 단체의 참여 정도, 사업 홍보 실적, 사회적 파급 효과 등의 내용이 포함되도록 예시를 참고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향후 계획에는 사업을 진행하며 느꼈던 자원봉사 활동의 발전 방향, 보완점 등을 앞으로 어떻게 적용하여 진행할 것인지 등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계획 대비 세부 추진 실적은 세부 추진 사업계획과 세부 추진 사업 실적, 집행 예산을 프로그램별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세부 추진 사업계획은 교부 신청서에 작성된 계획으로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고 세부 추진 사업 실적은 회차별 실제 운영한 내용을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시, 장소, 대상자, 봉사자, 활동 내용 등 상세 내용을 기록하여 주시면 됩니다.
예산 집행 결과를 작성하실 땐 교부액과 집행액을 반드시 구분하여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부액은 교부 신청서의 예산과 일치하게 작성해 주시고 집행액은 실제 집행된 금액으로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단 변경 신청 승인을 받았다면 승인된 변경 예산으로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집행 내역의 산출 기초는 실제로 지출된 내역으로 상세하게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잔액이 발생하였을 때는 왜 잔액이 발생하였는지 사유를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단체 자체 평가는 사업이 잘 진행되었는지 자체적으로 평가하실 수 있습니다. 사업 추진 결과 잘된 점과 부진한 점, 사업 추진상 문제점 및 애로사항과 향후 사업 추진을 위한 자체 발전 방안 등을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사진은 각 세부 사업별로 첨부해 주시고 세부 사업명, 일자 등 사진 설명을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홍보를 진행하였을 경우에는 홍보물 또는 홍보 내용을 캡처하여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 일지는 일자별 1회 작성하셔야 합니다. 봉사활동을 진행하신 후에 반드시 활동일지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활동일, 활동시간을 정확하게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식비가 지출된 일자에는 반드시 4시간 이상의 활동을 진행하셔야 하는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활동에 참여하는 인원수 및 이름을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인원이 많을 경우는 명단을 첨부하여 주시면 됩니다. 활동 내용에는 일시, 장소, 활동 내용을 구체적으로 작성하여 봉사자가 어떤 역할을 했으며 활동이 어떻게 진행되었는지를 구체적으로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 사진도 2장 이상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 일지는 작성자의 서명이 꼭 첨부되어야 합니다. 회의록은 평가회 혹은 사전준비 회의와 같이 사업 운영에 필요한 회의를 진행하신 후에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회의, 간식비 등 예산이 지출되기 위해서는 사업계획서에 회의가 포함되어 있어야 하며 회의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회의 일시와 장소를 정확하게 작성하여 주셔야 하며 회의 주제 및 논의된 결과가 잘 나타나도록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회의에 참석한 인원 모두가 나오도록 촬영한 사진도 2장 이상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활동일지와 마찬가지로 작성자의 서명이 꼭 첨부되어야 합니다. 수입, 지출 내역을 작성하실 땐 통장 내역과 순서 일치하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결제 방법, 보조금과 자부담을 구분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잘못된 금액을 지출해서 카드 취소하거나 잘못된 금액을 입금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급적 오지출 사례가 없어야 하지만 발생했을 시 처리 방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오지출 건을 당일 취소했을 경우 지출 내역에 기입하지 않습니다.
만약 며칠 지나서 취소하거나 입금 등 처리하였을 경우 취소 및 입금된 일자의 금액을 마이너스로 표기하여 총 합계 금액을 맞추어야 합니다. 통장 정리 후 자부담 입금 내역부터 최종 지출일까지 내역이 잘 나오도록 첨부하셔야 합니다. 통장의 최종 잔액과 결과보고서의 금액이 일치해야 합니다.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보조금으로 운영되는 사업이기에 지출 결의서, 물품 사진, 영수증, 견적서 등은 가장 기본적으로 있어야 하는 필수 서류입니다. 모든 예산을 지출할 때는 지출 결의서가 반드시 작성되어야 합니다. 지출 결의서는 지출 일자별로 작성하여야 하며 같은 날짜에 여러 건을 지출했을 경우에는 하나의 지출 결의서 안에 해당 일의 지출 내역을 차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지출 결의서의 결재는 실무자와 단체장, 최소 2인 이상의 결재 사인 또는 도장은 필수입니다. 지출 내역, 금액, 상호명, 지급 방법 등을 빠짐없이 작성해 주셔야 하며 증빙사진도 필수로 첨부하셔야 합니다. 증빙사진은 각 해당되는 지출 영수증 내역과 동일한 물품과 수량이 보이게 촬영하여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물품 사진은 필수 첨부이며 사진을 찍으실 땐 구매 수량과 구매 물품이 잘 보이게 나열한 전체 사진으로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카트 안에 담겨 있거나 박스에 담긴 채로 수량과 품목 확인이 어려운 사진은 사용하실 수 없으며 반드시 정확하게 물품별로 확인이 가능한 사진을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품을 구입하신 후 바로 촬영하여 사진을 보관해야 증빙에 어려움을 겪게 되는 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영수증은 예시처럼 영수증을 복사 후 원본을 붙여주셔야 합니다. 영수증의 잉크는 휘발성으로 차후에 내역을 확인하기 어려운 경우가 자주 발생되니 필히 복사하여 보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매하신 물품 내역을 확인할 수 있는 영수증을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내역 없이 영수증을 발급받으셨다면 물품 내역이 나온 견적서나 거래 내역서, 간이 영수증 등 내역 확인 가능한 자료를 필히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영수증에는 승인번호가 있어야 하며 포인트 적립은 불가합니다. 견적서는 단일 품목 50만 원 이상 지출 시엔 필수 첨부입니다. 구입한 업체의 도장이 필히 첨부된 견적서야 하며 50만 원 이상 구입 시엔 본 견적서 한 부와 비교 견적서 한 부, 100만 원 이상 구입 시엔 본 견적서 한 부와 비교 견적서 두 부를 반드시 첨부해야 하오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비 지출 시에는 영수증에 1인 식사 비용과 인원, 내역이 확인될 수 있어야 합니다. 활동일지에 4시간 이상의 활동 내용이 작성되어야 하며 식사 인원은 활동일지상의 인원을 초과할 수 없습니다. 1인당 8,000원, 1일 1식까지만 지출 가능하며 주류는 불가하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상자 추천서와 물품 수령증은 필수입니다. 공공기관 및 복지관과 같은 공인된 사회복지기관의 추천서만 가능하며 노인 또는 장애인 장기요양 입소시설이나 주간, 단기보호 이용시설 같은 민간복지시설은 대상자 추천기관이 될 수 없습니다. 대상자 추천기관이 변경될 경우 경기도 자원봉사센터와 협의를 먼저 해주셔야 합니다. 추천기관 직인은 필수이니 반드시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 추천서는 추천서 명단을 함께 받으셔야 합니다. 명단에는 성명 외에 다른 개인정보는 작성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물품 수령증은 기관용과 개인용이 있습니다. 기관용 물품 수령증은 추천기관에서 물품 수령증을 작성해주는 경우로 물품 수령자 명단을 함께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상자 추천서와 마찬가지로 추천기관 직인은 필수이며 수령자 명단에는 성명 외에 다른 개인정보는 작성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용 물품 수령증에는 물품을 수령받는 대상자의 이름과 서명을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서류는 원본 서류 제출이 원칙입니다. 담당자가 제출 서류 검토 후 이메일과 직접 연락을 통해 보완사항을 안내드리게 됩니다. 보완서류, 서류 검토 완료 후 이자 및 잔액 반납까지 완료되어야 최종 사업이 완료되게 됩니다. 보완서류 미제출 시 사업이 마무리되지 않으니 보완서류 제출에 적극적인 협조 부탁드립니다. 원본 서류 접수가 필수지만 부득이한 사정으로 원본을 받을 수 없는 경우에는 해당 서류가 원본과 동일하다는 원본 대조필 도장이 필요합니다. 원본 대조필 도장은 인터넷으로 쉽게 구입하실 수 있으며 원본 대조필 도장을 찍으신 후 서명 또는 도장은 필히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수로 제출해야 하는 원본 서류를 사본으로 제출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되었다면 사전에 담당자와 반드시 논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자세한 내용은 추진 안내서와 유튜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라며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경기도 자원봉사센터 활동지원팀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것으로 도민이 전하는 자원봉사 2차 김장 지원사업 교부 신청 및 결과보고 안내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